You must remember this. A kiss is still a kiss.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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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time. You must remember this. A kiss is still a kiss.
이번엔 고양이 안 왔나 봐.
어, 완전 완벽하였어.
As time goes by.
그냥 옆문으로 다닐까 봐. 옆문도 <laughs> 괜찮은 것 같네.
근데 여기 문을 계속 열었다 닫았다 해야 돼. 춥지?
그건 맞아. 어쩔 수 없지.
난로를 빨리 펴야겠다. 오빠 트렁크 안에 그거 있어.
뭐?
부탄가스.
빼놨어.
오케이, 그럼 이거부터 켜자. 이거는 제가 놔두고 다니려다가 얼면은 부탄가스 안 켜질까봐 비상용으로는 하나씩 들고 다녀. 아. 오, 손 시려. 그렇지, 아래, 아래. 일단 손 좀 녹이자. 손 시리지?
겁나 손시려.
<laughs> 어, 맞지?
다음엔 비니 갖고 와야겠어.
비니?
응, 머리 추워.
아, 진짜?
나 머리 완전 추운데?
<laughs> 아니, 머리가 완전히 안 말랐나 보다, 머리가.
아, 그런 거가, 아, 그런가 보다.
어, 어.
어쩐지 너무 춥더라, 머리. 원래 긴 머리는 잘 안 말려요. 우리 옷.
무조건 부탄가스는 비상용으로 들고 다녀야겠다.
그니까. 여기 쓴 건 안 터질 것 같아.
오빠 그때 작년 혹한기 캠핑 봤지? 이거 안 켜져가지고.
맞아, 가스 다 안 되고.
어, 이것도 근근히 켰어.
선물, 그니까.
어. 이거 안 켜갖고 이거 켜지도 못했어. 내가 라이터라도 있었으면은 켰을 텐데 라이터도 안 켜지지, 이것도 안 켜지지, 불이라는 불은 아무것도 안 켜져가지고.
함께 가. 맞아. 그때는 없었지.
아, 근데 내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참치랑 이런 것들 있잖아.
왜?
라면도 그렇고 저기 있는 모든 것들 냉동실에 들어갔다가 냉장실에 들어갔다가 막 계속 그렇게 했을 거 아니야.
응. 응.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고 이러니까.
그렇지. 괜찮나? 참치 괜찮나?
<laughs>
난로 같은 거.
You must remember
거기 불이 들어오나?
여기에 전구를 설치하면 불이 들어올.
어. 오. 자, 불 끄고.
어, 예쁠 듯.
불 켭니다. 오.
예쁘다, 그치?
<laughs>
오, 좋아.
보자.
아, 크리스마스야.
오늘은 이베리코 등산겹이 아니라 이베리코 뼈등심을 먹을 건데 그 전에 밥부터 올려놓읍시다. 밥은 언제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냄비를 여기다가 말고
냄비 거기 하나 있어. 근데 거기 안에 파프리카 넣어놨어. 꽈리고추.
이게 좋겠다. 어, 너 고개 숙인 남자. 제 구독자님께서 제가 술을 많이 먹으니까 걱정되셔가지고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음주 전후의 숙취 해소제입니다. 환으로 되어 있어요. 환. 상쾌환 이런 거 보셨죠? 그냥 한약맛 나네. 먹기 편하네. 구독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 몸도 다 생각해 주시고. 자, 그래도 이렇게 선물해 주셨는데 이거 한번 살짝 소개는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당백 음주 전후 숙취 해소 특허 원료로 해주 발효 배양 분말이 팔십칠 퍼센트 함유되어 있답니다. 야, 이 원재료 좋은 거 많이 들어가 있네요.
해주 발효 배양 분말, 현미 국산, 보리 국산, 대두, 율무, 울금, 메밀, 마, 미역, 다시마, 미베, 아데, 두발, 효주, 추레. 이 뭐지?
미베 아데 두발 효주 출액. <laughs> 아, 이거 헛개나무랑 밀크시슬 들어갔으면 말 다 해.
헛개나무 추출물, 밀크시슬 추출물, 건조 효모 포도당, 혼합 유산균, 비타민 E, 초산 에스테르, 비타민 비원, 질산염, 비타민 비투, 비타민 비식스, 염산염,
염산 이런 거 들어가면 안 좋은 거 아닌가? <laughs> 뭐 기타 등등 아무튼 좋은 거 많이 들어있습니다.
타우린, 니코틴산.
구독자님 정말 고맙습니다.
요거는 일단 난로에다 올려놓고 천천히 밥 익히, 익힐게요. 자, 오늘은 요새 핫하다는 이베리코 뼈등심을 가지고 왔습니다. 마장동 소도둑단에서 일 킬로그램에 이만 얼마였나? 지금 이게 지금 한 팩이 일 킬로그램인데 보면 네 덩이에서 다섯 덩이 정도 있거든요. 이게 한, 둘, 셋, 넷, 다섯 덩이. 이게 원래 냉동에서 오는데 오면서 자연적으로 냉장 해동이 되기 때문에 이걸 다시 얼리지 말고 그대로 최대한 빨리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산지는 스페인산이고요. 이베리코가 그 도토리 먹고 자랐다고 하죠. 근데 도토리만 먹진 않았을 거예요. 도토리 먹고 이렇게 살을 찌울 수가 없지. <laughs> 오늘 일단 이 중에 두 개 정도는 그냥 팬에다가 구울 거고, 두 개 정도는 여기 웨버 그릴 옆에 있는데 웨버 그릴에다가 리버스 시어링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해요. reverse searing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주 낮은 온도에다가 한 삼십 분 동안 한 다음에 온도도 한 육십 도까지 올린 다음에 다시 팬에다가 굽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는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일단은 피를 제거해 줘야겠죠. 저도 잘은 모르지만 이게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 부위가 같이 있죠. 세 가지 부위. 이 부분은 질기겠다. 등심 부분, 돈가스 하는 부분 있잖아.
음.
자, 이 중에서 이 두 개는 리버스 시어링 도전. 불 켜졌어. 자, 일단 예열을 좀 해놓을게요. 여기다가 최대한 온도 낮게 해가지고 한 이십 분 간격으로 온도를 한번 재보고 내부 온도가 육십 도 정도 될 때 꺼내서 먹겠습니다. 지금 일단 백이십 도까지 올라갔거든요. 일단 온도를 최대한 낮게 해가지고 이십 분 간격으로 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팬 프라잉 할 고기를 손질해 봅시다. 팬을 예열을 합시다. 아, 근데 이거 불 조절을 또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버너를 사용할게요. 중불에서 예열, 예열하는 동안에 뭐 한다? 야채 손질을 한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다? 여러분 이거 칼 이거 아이 손에 씨. 예열이 되었나요? 와, 완벽한 예열이다. 완전 완벽한 예열. 이거는 약하게 해가지고 천천히 구울게요. 고기가 좀 두껍기 때문에.
드라이아이스인가? 드라이아이스인가요? 아, 돼지기름 장난 아닌데? 어, 바로 타버린다. 여러분, 이 방법은 비추인 듯. 바로 타버리네. 여러분, 이 방법은 비추인 걸로. 어우, 어우, 눈 매워.
<laughs> 문 좀 열까?
이거 엔지. <coughs> 어우, 연기 봐. 여러분, 갑자기 팬이 망했죠? 그냥 탄 게, 탄 게, 탄 게 맞아요, 사실은. 하지만 여기다가 다시 하면 돼요. 아까 열 겁나 잘 됐는데 거기다가 돼지 비계를 조금 기름칠을 하려고 했는데 그걸로 하니까 완전 진짜 폭발이 날 뻔했어요. 와, 시급했네, 시급했어. 어, 택도 없죠. 기다리는 동안 한잔 합시다. 짠. 안주는 파프리카. 이물질이 있어서 그런가 뭔가 좀 타는 느낌인데요.
탄다니까, 탄다니까.
하지만 계속 도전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씻고 올게요, 그냥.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씻고 왔어요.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laughs> 자, 이제 팬 예열을 다시 시작합시다.
Horns, ice cubes in my drink.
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어요. 완벽한 예열. 마치 오늘 처음인 듯한. 자, 불을 약불로 낮추고 고기가 두꺼우니까 천천히 익히겠습니다. 식용유 쓸게요.
Ask to settle up, but damn, these eight oh eights are so loud. Yeah, buddy. Try to fight the feeling, but there's no mercy.
자, 의미 없지만 지금 내부 온도를 한번 찍어보면 삼십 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육십 도까지 올리겠습니다. 뒤집어졌니 방금? <laughs>
You said that I last time. I know we said that I love you the last time. Every time I take a little liquid courage in my system, tell myself this will be the last time.
오십삼 도, 오십오 도.
오십육 도, 오십칠 도, 오십구 점 오 도.
이거는 살짝 덜 익혀 먹어야 되거든.
어.
그러니까 한 medium well-done 정도 먹어야 되는데 완전 웰던으로 말고. 목표가 육십삼 도였는데 지금 육십일 도거든? 한번 뒤집은 다음에 아직 뼈에는 피가 많이 있는데 얘는 일단 꺼내서 resting 하겠습니다.
Find your shirt on the floor. Do I
저거 익히는 동안에 얘 내부 온도도 한번 볼게요. 어? 와, 비주얼 끝내주네. Oh my god, 얘 육십 도 넘었다. 얘 빼내야 되겠다. 여러분, 얘 빼내야 돼요, 지금. 얘 지금 온도가 벌써 지금 내부 온도 육십오 도가, 와.
your face? Two bodies.
이히. 자,
Of fighting against what I'm missing. I'm
자, 얘도 이제 빼서 resting 하겠습니다. 해놓고 이거 방금 이제 리버스시어링 도전한 거거든요. 요거를 다시 여기 넣어가지고 이제 마이야르 반응을 만들겠습니다.
my system, tell myself this will be the last time.
But every time I think a little liquor to my system, tell myself this will be the last time.
어, 그래요. 자, 가니쉬를 하고 있는 동안에 저는 이제 이거를 썰어 보겠습니다. 예? 소고기인데 완전? 대박. 이거, 이거 식기 전에 먹어야 돼.
나도 좀. 음, 음.
자, 이거는 위에 거는 프라이팬에 한 거. 이게 이제 비주얼 대박이죠. 이거는 이제 리버스시어링 한 거. 비주얼 이게 쪘는데
To my system, tell myself this will be the last time.
진짜. 음, 이게 진짜 맛있다.
대박. 아, 맞지?
음,
와, 진짜 짱이다, 맞지?
음, 이거 완전 맛있다.
와, 미쳤다. 소고기다, 소고기.
음.
나는 이거 안 되네. 안 되네. 산타, 산타, 산타.
이거 어떡해. 아, 우리 산타님. 산타, 산타. 얼굴 녹았어. 진짜 레알 마음 아파.
잔인하다.
아까 팔팔 타오를 때 사진 찍어도.
이거 근데 식기 전에 먹어야 돼. 이건 빨리 먹을수록 좋아. 이제 그냥 우리 아무 말 없이 먹읍시다. <laughs> 일단은 아까 전에 대충 먹어봤는데 일단 이거 프라이팬에 한 거 살짝만. 음, 조금 덜, 덜 익혔어도 됐을 것 같지만 제가 조금 많이 익히긴 했는데 와, 맛있다. 근데 소고기 같아요. 끝에 이 부분이 맛있네. 음, 확실히 등심이 많은 부분은 조금 퍽퍽하긴 한데 지금 제가 촬영한다고 좀 많이 식었어요. 바로 먹었을 때 아까 진짜 촉촉하고 맛있었어요.
와, 근데 진짜 소고기 같아. 그지? 인정?
응, 인정. 음, 맛있어.
얘가 와사비랑 요렇게. 음.
이거 완전 맛있지.
음.
꽈리고추도 맛있다.
꽈리고추 먹었어?
응, 나 벌써 한 입 먹었는데.
오, 웬일? 이 꽈리고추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하더라고. 아, 안되겠다. 술 한잔 먹어야겠다. 어, 근데 이거 아까 좀 우여곡절 많았지만 드라이아이스인가요? 노력 대비 맛있다 맞지? 여러분, 자, 짠할까?
응.
자. 자, 이번에는 리버스시어링 도전한 거 요 끝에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안 찍고 이런 느낌으로 나왔어요. 그래도 뭐 처음 치고는 뭐 맛이 확 다르다.
응.
나는 일단 리버스시어링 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나,
<laughs> 프라이팬에 굽는다고 리버스시어링 한 거 내가 진짜 신경을 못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온도 조절 잘했으면 더 맛있었을 듯.
응.
다음에 또 해먹자. 다음 주에.
좋아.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그치?
음.
이게 진짜 맛있어.
음.
얘도 맛있어.
가니쉬랑 같이 먹어야 돼요. 그냥 먹기에는 이게 등심 부분이 많은 부분은 조금 퍽퍽하거든요. 딱 찍어가지고 와사비를 이렇게 이렇게 칭! 아, 꽈리고추 맛있냐?
맛있어.
응.
강수생이니까.
아스파라거스 대신 이거 먹으면 되겠다.
응.
싸잖아 또 꽈리고추. 이거 천오백 원이었나? 아까 한 봉지?
뭐 진짜 그렇게 썼어?
음.
응, 안 매워. 응.
파프리카랑 이거랑 이렇게 등심, 파프리카.
너무 맛있다. 진짜 소고기 같다.
응, 맛있어.
음. 자, 이맘때쯤 나오는 치트키. 원하나요? 아. 썸네일은 다 찍었으니까 여기다 먹읍시다.
역시 밥은 좀 있어야 돼.
느끼하겠죠? Oh my god, 김치. 땡초 좀 주시겠어요? 저 이제 한국식 나오죠? 오케이. 땡초 장착.
오,
김장착. 자, 이제 본격적인 식사를 해봅시다. 너무 맛있다.
근데 너무 맛있다, 다.
오빠 아이가, 내 아이가, 실패란 없다 아이가. 드라이아이스인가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불난다 아이가.
어, 불난다, 불난다.
실패란 없다 아이가.
어, 불난다.
이거 뿌릴까?
안 돼, 안 돼.
<laughs> 이 코스보다는 겨울에 너무 불 조절하기가 힘들어. 먹읍시다. 여러분, 이게 팁은 대충 촬영할 거 아니면은 굽자마자 바로 드세요. 식으면 등심이 퍼석퍼석해져요. 아니, 이런 간식이랑 먹으면 그래도 괜찮고. 그 유튜브 중에 정육왕님이 꽈리고추기 간식 괜찮다 해서 해봤는데 괜찮네. 고맙습니다. 어, 이거 약간 맵다.
매운 애가 있어?
음.
어, 약간 매워. 어, 겁나 매워.
겁나 매워. 옛날 느낌 있게 안성탕면으로.